안녕하세요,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는지요? 지난 5월 21일 날 했던 공개 강좌는요, 여러분들의 격려 덕분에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또 생각지 않게 멀리서 또 경기도에서 또 충청도 충주인가요? 거기서도 오신 분이 있고 해서 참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다만 아쉬웠던 것은요, 수강 신청을 해놓고 참석하지 못했던 분들이 여러 분 있었는데요. 갑자기 이제 날짜가 겹쳐지고 또 더 중요한 일이 있어가지고 참석을 못했는데요. 못하게 된 사람들이 여러 분 있었습니다. 하여튼 뭐 감사하기도 하고 <laughs> 또 못 오셔갖고 또 제가 좀 미안하기도 하고 한데, 다음번에는요, 제가 저도 경험이 없어서 그랬던 건데 다음번에 하게 되면 좀 한가한 계절에 해야 되겠습니다. 이 5월에 이 좋은 계절에 행사도 많고 또 결혼식도 많고 또 저 또한 결혼식에도 두 번이나 이번 달 들어서 갔다 오고 했는데 좀 바빴습니다, 저도. 근데 날짜를 뭐 잡아놨으니까 그날 할 수밖에 없었는데 정말 이제 이 경험이 없어서 그랬던 건데요. 좀 한가한 달에 좀 그것도 이제 주말도 아니고 이제 평일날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 좋은 계절에 코로나 시국이 얼마나 답답했는데 이 5월에 5월 월말에 하순에 그것도 주말에 <laughs> 공개 강좌를 한다고 그랬으니 이게 참 누가 고리타분하게 들어와서 강의를 3시간씩 들으려고 했겠습니까? 다만 덕분에 이제 몇 분 안 됐지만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그룹 지도식으로 해서 잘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하여튼 성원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오늘은요, 요 사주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분이고요. 을사, 신사, 신미 갑오신데요. 이 사주를 딱 보니까 어떻습니까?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착 보시면 이제 감이 오나요? 자, 제가 올 초에 그러니까 임인년이 시작이 되면서 입춘 무렵에도 그렇고 이제 몇 번 그 말씀을 드렸는데요. 올해 임인년은요, 수기가 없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행운의 한 해가 될 것이고 긍정적인 한 해, 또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거라고 했습니다. 뭐 명예적인 면에서나 재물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또 공부를 하지 않는 학생이라든가 각종 수험생들, 아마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것이고 좋은 결과들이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특히 임수, 해수나 임수 이런 수기가 없던 사람들한테 이 임인년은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사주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올해 긍정적인 한 해가 될 겁니다. 이 사주 또한 이제 저하고 오랜 지인이기 때문에 잘 아는데요. 자, 을사생이니까 올해 50대 후반이죠? 58세죠? 자, 이 사주의 특징을 보게 되면 수기가 하나도 없죠. 임수도 없고 계수도 없고 해수도 없고 자수도 없고 사화 사화 미토 오화. 이 미토는 뭐 메마른 사막과 같은 땅 아닙니까? 미중 정화 있고요. 기토 있고. 자, 이렇게 뜨거운 사주, 이건 뜨겁다고 봐야 되겠죠? 이 사주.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사계절에서 보게 되면 신금이, 자, 지표면 아래 글자죠. 신금이 정화의 열기를 받게 되면 임수를 향한다고 그랬죠. 임수를 향해서 갑으로 이게 갑이 돼서 뿌리를 내리고 밀고 올라와서 을이 된다고 이렇게 했는데, 이 사주에서는 신금이 열기는 참 열기 받았죠? 열기 받았죠? 열기 받았죠? 열기 받았죠? 열기는 다 받았는데 수기가 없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 뜨겁겠죠. 속이 보글보글 타겠죠. 자, 이렇게 되니까 이런 사람들은 낮에는요, <laughs> 뭐 아침형 인간이라는 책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요, 낮에보다는요, 저녁 때 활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 아침형 인간보다 야행성 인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사람들은. 왜냐하면 낮에는 사주 자체가 더운 데다가 낮에는 태양의 열기로 인해 가지고 사실 활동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저녁 무렵 태양이 지고 양기가 들어가고 달이 뜨는 음기가 시작되는 시간부터, 즉 유시 5시죠. 5시에서 7시 사이인 유시가 되면서부터는 달이 뜨면서 음기, 즉 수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메마른 땅에서 열기가 있는 이 신금이 활동하기가 좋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행성이라든가 또는 야간 근무를 한다거나 이런 데 적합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사주에서 보게 되면, 자, 그렇게 뜨거운 사주인데 올해 연도에서 지금 물론 이제 대운은 겨울에 이렇게 대운이 신사, 그래서 봄을 거쳐서 이제는 겨울에 와 있죠. 겨울에 와 있기 때문에 이 열기가 많이 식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화가 됐다고 볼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그런데 이 사주 자체가 이렇게 뜨거운 사람들은요, 이 화기를 견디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면, 우리가 찜질방에 갔을 때 덥죠? 그런데 거기서 그 열기를 갖다가 불을 직접 받게 되면 이 신금은 녹아버리거나 타버릴 텐데 흔적이 없어져 버리겠죠? 그런데 우리 그 황토방 있지 않습니까? 열기를 딱 불을 떼놓았는데 그 열기를 황토가 흡수를 해가지고 우리가 그 열기를 받음으로 해서 간접적인 열을 받는 거죠. 직접적인 열을 받게 되면 그야말로 녹아버리겠지만, 그렇게 해서 우리한테 오히려 우리 인체에 유독성을 빼준다거나 해서 우리한테 오히려 건강에 좋은 역할을 해주는 거 아닙니까? 바로 이 사주는요, 바로 그렇습니다. 이 열기가 있는, 오히려 이열치열이라고, 이 열기를 갖다가, 이 열기를 미토로 흡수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누구 자리죠? 배우자 자리죠. 자, 이 배우자 자리 이외에 이 보석이 보석이죠. 가장 비싼 물질이죠. 이 다이아몬드가 올라가 있는 격입니다. 그러니까 결혼을 해서, 이런 사람들은 결혼을 해가지고 배우자를 맞이하고 난 다음부터 여자건 남자건 배우자를 맞이한다면 그래도 그 열기를 부인이 흡수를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생활하기가 수월해질 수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토라는 것은, 자, 이 미토, 이 정을기가 있죠? 정을기가 있는데, 이 미토, 이 기토는, 미토는 기토의 뿌리죠? 기토, 지표면 아래에 있는 이 기토는요, 이 지표면 아래에 있는 이 기운의 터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토나 무토는 하나의 터전을 마련해주는, 기운의 터전을 마련해주는 곳이기 때문에 중간자 역할을 많이 하는 거죠. 터전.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중개사들 있죠. 뭐 브로커라든가 공인중개사라든가 이런 부동산 중개사라든가 이런 거간 역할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토나 기토 등. 그러니까 이 친구도 뭐냐면 바로 미토라는 그 토의 기운이 열기를 흡수해가지고 내가 활용하는 격이 되기 때문에 이 중간 거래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으로도 그렇고 뭐 부동산이 아니라 뭐 경매 시장에 뭐 법원 경매라든가 그런 역할들을 중간 그 거간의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하면서 이제 재물도 많이 축적하고 또 어느 연도에는 많이 나가고 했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메마른 사주들이 이 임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연말 여름을 지나서 가을로 가고 겨울로 갈수록 점점 바빠지게 됩니다. 특히 생일을 지나면서부터 더 그럴 수 있죠. 왜 그러냐면 이 미토, 오화, 사화, 사화 이 열기는, 열기를 받는 이 신금, 이 경금이나 신금은 어디로 향한다고 했습니까? 탄성이 생기면서 임수로 향한다고 했습니다. 임수. 또 물로 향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 이게 재물의 기운이 엄청 불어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임수나 이제 계수들, 이 수의 기운이라는 건 물은 어떻게 됩니까? 유동성이죠. 이동을 하는 건데 흘러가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 사주는 물이 없기 때문에 열기만 받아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물을 무척 기다렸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올해 임수를 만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쫙 내가 이 시원한 수기에 의해서 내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내 생일로 갈수록 더 더워지죠? 이제 곧 생일이 되는데, 이렇게 되니까 올해 생각지 않게 일들이 잘 진행되고 계획한 바대로 일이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본래 집안에 이 사중병화가 있었죠. 사화, 사중병화가 있어가지고 이 신금들을 이렇게 비춰주는 역할을 하면서 이 조상궁에서부터 우리 부모 때까지 굉장히 여유 있고 넉넉한 그러한 집안에서 태어나가지고요. 좋은 환경에서 생활을 했었습니다. 근데 나보다 먼저 내 형제죠. 신금. 이 형제가 먼저 차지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형제가 이제 여럿 있는데 <laughs> 이 형제가 나보다 아래 형제가 아니겠죠? 아버지 자리니까 형제가 먼저 나보다 앞서서 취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친구한테는 몫이 조금 덜 돌아갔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형제하고 이제 특히 이제 집안의 큰형하고는 이제 관계가 썩 좋지 않은 상태까지도 가기도 했었는데, 뭐 지금은 다 이제 다시 여유가 생기고 해서 관계가 원만해지고, 뭐 형제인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근데 나보다 먼저 차지했던 형제가 있어서 조금 자기는 섭섭하고 아쉬운 면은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나를 비춰주는 태양, 사중의 병화, 아름다운 계절이죠. 사중 병화가 있어가지고 잠재성, 그러니까 집안에서의 그 조상이라든가 우리 부모까지는 아주 좋았다고 이렇게 볼 수 있었죠. 굉장히 만석군이죠. 만석군의 이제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부모님이 아버님 같은 경우는 이제 공무원 생활을 하셨고, 할아버지가 이제 많은 유산을 물려주시고, 아버지는 공무원 생활을 하시고 또 그 재물을 잘 키워나가고 불려나가고 했는데, <laughs> 아까 얘기한 것처럼 형제가 먼저 차지하는 그런 형국이었습니다. 그러나 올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임수가 들어오면서 내년에 계수 들어오죠. 계속 앞으로 이제 좀 좋은 계절로 가기 때문에 올해는 계획을 잘 세워가지고 일을 추진한다면요, 자기가 원하는 결과치를 얻어낼 수 있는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겁니다. 자, 한 가지 말씀드리려다 빠뜨렸는데, 임수하고 계수는 물이기 때문에 흐르는 유동성적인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이 물이 신금을 만날 때는요, 어떻게 되냐면 이 물이 흐르지 않고 안정적인 고이면서 안정적인 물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물이 흘러가니까 방황을 하고 뭐 여행을 가고 이렇게 할 수가, 방랑을 하고 할 수 있는데, 임수가 신금을 만날 때는요, 안정적인 물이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그 물 있죠. 맥반석을 집어넣게 되면 그 물에 그 성분이 아주 좋은 성분으로 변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몸에도 좋고 하는데, 바로 특히 이제 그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임수가 그 어머니 뱃속에 있는 물이죠. 그 물을 보면서 이 어머니가 태아가 들어서고 나면 뭔가 안정을 취하고 이걸 잘 키워나가가지고 잘 키우려고 태아 교육도 잘 시키고 잘 키워나가려고 하는 것처럼 건강에도 신경 쓰고 먹는 거에도 신경 쓰고 하면서 그런 조심스러워지면서 안정을 취하게 되겠죠. 바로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안정을 취하고 하는 해이기 때문에 올해 열기가 없는 사람들은요, 수기가 없던 사람들이 이렇게 수기가 들어올 땐 좋은 한 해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또 바빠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바빠진다는 건 곧 사업을 하는 사람은 재물이 많이 늘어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더운 사주를 상징적으로 오늘 다뤄봤는데 계획을 잘 세워서 한번 밀어붙여 보시면요, 좋은 결과가 나오리라고 봅니다. 이 친구도 자기가 잘 되면 나를 찾아온다고 했는데 <laughs> 한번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올해는. 자, 오늘은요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요즘 하여튼 올해 들어와서 엄청 바쁩니다. 또 내일도 또 이제 또 지방을 다녀와야 되는데 이렇게 수기가 부족한 사람들은 올해 좋은 한 해가 됩니다. 자, 힘내시고, 다음 시간에, 자, 힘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